에이. 우와. 뒤에 줘야지. 뒤에다 줘야지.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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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는 것도 재밌네. 보는 것도 재밌어. 아유, 또 오늘 진짜 줍깅하기도 좋은 날인데 약간 축구하기도 좋은 날이에요. 그죠? 쓰레기나 주우러 갑시다. <laughs> 역시 뭐 체육학과라 그런지 뛰는 것도 다르네. 좋겠다, 청춘. 젊다. 나도 축구하러 가야 되는데 줍깅하고 있네. <laughs> 아, 저거 타고 가면 안 되죠? <laughs> 아, 저기 있다. 갑자기 축구 보고 일할 생각하니까 우울해졌어요. <laughs> 아, 축구 재밌겠다. 축구도 못하니까 조깅이나 합시다. 그래서 혹시 쓰레기 버릴 거 없으세요?
저희는 따로 버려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 주세요. 제가 지금 쓰레기 모으고 있거든요. 이거 탄산에이드도 버리셔야 되는데 다 드셨는데 원샷하고 주세요.
아니, 네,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네. 지금 빨리 드시면 안 돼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혹시 한국지역난방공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알고 계세요? 간만 딱 약간 한국지역난방공사 뭐 할 것 같다 이런 감 혹시 있어요? 그 말로 약간 포인트가 여기 다 있어. 뭐?
불 떼주는.
그걸 소방차 아니에요? <laughs> 이게 한국지역난방공사가 지역 난방도 저희가 힘쓰고 있지만 지역 냉방, 그러니까 뜨거운 거 말고 이제 차가운 것도 하고 있고요. 여기 자주 쓰고 있는 전기 공급, 그리고 이제 신재생 에너지 사업에 힘쓰고 있는데 이런 폐기물로도 소각장에 이제 태우면서 그 소각열을 이용해서 이제 저희가 그 에너지를 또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지금 준비하고 이제 지금 요즘 연구하고 있는 게 W2H라고 물을 이용해서 이제 또 하는 걸 하고 있어요. 그것도 알고 혹시 처음 아셨죠? 네. <laughs> 그것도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혹시 저 누군지 알고? 아니. 아, 너 누군지 혹시 아세요?
아,
뭐 하는 사람을 알고 계세요?
개그우먼.
감사합니다. 요즘은 축구 선수를 많이 알고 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TV 꼭 보세요. 좋아요.
한국지역난방공사 화이팅!
화이팅! 김혜선, 김혜선 해줘. 김혜선 해줘. 빨리. 자, 주세요. 한 번만 더 할게요. 한국지역난방공사 화이팅! 김혜선 화이팅! 시작!
한국지역난방공사
화이팅!
김혜선!
화이팅!
화이팅!
TV 꼭 봐요.
네.
한국지역난방공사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3년 결혼하실 때 적극 잊지 마시고 행사에 불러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데이트 많이 주시고. 쓰레기도 이거 좀 더러운데 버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어우, 두 분 사이 너무 좋으시다. 3년인데 저렇게 사이가 좋으시다니. 내가 약간 연애했을 때 생각나요. 풋풋했을 때. 아, 우리 남편 지금 많이 변했는데. 3년 전에 좋았는데. 우리도 좋았어. 아, 예. 근데 지금 방금 그 커플 덕분에 쓰레기가 갑자기 확 찼네요. 반 찼습니다. 헤헤. 반 찼다. 반 찼다. 좋아요. 혹시 쓰레기 버릴 거 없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 혹시 쓰레기 버릴 거 없으세요? 저한테 주세요.
저희가 그냥 가져와도 돼요?
예. 저한테 그냥 주세요. 몰래 가져가지 마시고. 예. 아니, 안녕. 아빠랑 똑같이 생겼구나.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혹시 한국지역난방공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알고 계세요?
몰라요.
아, 혹시 한국지역난방공사.
잘 모르겠습니다.
예, 한국지역난방공사가 난방공사도 하지만 그 한국 이제 냉방도 같이 하고 지역 냉방도 같이 하고 있고요. 지역 난방. 그리고 이제 갑자기 말이 안 나. 신재생 에너지 사업도 힘쓰고 있고 전기공급까지 같이 하고 있어요. 이런 폐기물로도 소각 열을 이용해서 지역 난방에 힘쓰고 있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
지구를 깨끗이 만들어줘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마워. 안녕, 고마워.
<laughs> 화이팅!
즐겁죠? 이것도 버릴 생각 없으신 거죠?
아, 이거는.
네, 혹시 이거 안 버리세요?
아유.
그런 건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준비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한난 그린 줍깅 프로젝트 한국지역난방공사와 개그우먼 김혜선이 함께 했고요. 아, 지금까지 이 태양빛에서 완성했습니다. Mission success! 줍깅, 줍깅, 줍깅. 아, 성공했습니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피디님도 함께 줍깅 하시면서 조깅하느라 고생 너무너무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요. 깨끗하게 우리 지구 지켜줍시다. 한국지역난방공사처럼요.
아, 아니요.
이거 찜질복 아니에요.
지역을 깨끗이 만들어줘서 고맙습니다.
제가 지구.
지구를.
지구요?
지역은 여기 지역밖에 안 돼요. 예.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얼마나 큰일을 하고 있는데. 죄송합니다. 쓰레기예요, 쓰레기. 예, 저 주세요. 아, 괜찮아.